우회전할 거예요. 깜빡이 켰어요. 우회전하는데 오토바이랑. 다시 보시죠. 우선 약도를 먼저 보세요. 약도. 그렇네. 주차 차량 맞네요. 주차 차량이고요. 나는 여기서 깜빡이 켜고 우회전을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오토바이가 쫓아와서 날 때린 겁니다. 여기는 포장마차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블박차 우회전했어요. 네. 여기는 하나의 차로입니다. 하나의 차로. 하나의 차로인데 이때 깜빡이 킵니다. 이때. 깜빡이가 이때. 우회전하는 동안에 이건 우회전 깜빡이고요. 자, 이때 깜빡이 꺼졌죠? 이때 또 킵니다. 또. 여기 흰색 차, 오른쪽 흰색 차. 여기쯤에서 깜빡이 켜요. 여기쯤에서 깜빡이 킵니다. 깜빡. 오토바이가 달려오면서 부딪혔습니다. 하나의 차로예요. 자, 그렇다 그러면 후방 영상을 보시죠. 자, 우회전했어요. 우회전했을 때 뭐죠? 좌회전 신호였어요. 좌회전 신호. 즉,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이면은 이때가 직좌였나요? 뭐였나요? 하여튼 여기서 좌회전 차들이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는 빨간불이에요. 자, 보세요. 나는 비보호 우회전한 거예요. 그리고 좌회전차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는 빨간불입니다. 빨간불. 자, 여기서 좌회전이 들어오니까 여기도 차가 못 가고요. 여기도 차가 못 와요. 내가 우회전해 왔고요. 내 뒤에 좌회전에 오는 차가 있어요. 그리고 뒤로 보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깜빡이를 다시 또 킵니다. 예, 이때 깜빡이 켰어요. 째깍해요. 예, 이때 째깍. 이때 킵니다. 오토바이는 여기 있어요. 오토바이는 어디서 왔을까요? 저 뒤에서 신호위반해서 왔습니다. 저 뒤로 볼까요? 네, 요 뒤에 오토바이가 빨간불인데 신호위반해서 달려왔습니다. 다시. 이때 여기서 오토바이가 신호위반해서 달려오고요. 그리고 내가 이때 킵니다. 내가 오른쪽 깜빡이 켜요. 하나의 차로입니다. 오토바이가 신호위반에서 빠르게 달려왔어요. 그리고 내가 꺾는데 우회전할 때 오는 차 없었고요. 내 뒤는 좌회전하는 차 이 차였었고요. 근데 오토바이가 신호위반에서 달려왔고요. 아까 내가 오른쪽 깜빡이 켜기 직전에 뒤에 아무것도 없었고요. 박스 우회전합니다. 그리고 내 뒤에 좌회전하는 차가 와요. 그러면 여기서도 못 가고 여기서도 차가 못 옵니다. 내 뒤에 차 없는 거 확인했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때 깜빡이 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오토바이는 여기서 빨간불이 팍 달려온 거예요. 신호위반에서. 그리고 블박차는 우회전하는데 오토바이가 치고 나오면서 붙인 겁니다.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오토바이 직진하려 한 겁니까? 아니면 오토바이 우회전하려 한 겁니까? 스타와님. 거기까지만 듣고 확인하고요. 오토바이는 직진하려 했나요? 우회전하려 했나요? 네, 우회전이라고 답 쓰신 것 같은 제가 못 봤네요. 자, 우회전. 우회전은 어떻게 해야 되죠? 우회전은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우측 가장자리부터 천천히. 그런데 블박차는 내가 우회전할 때, 아까 여기서 우회전할 때요. 자, 보세요. 여기서 좌회전하는 차가 한 대 있죠? 이 차보다 내가 먼저 이제 우회전 들어갔어요. 저 차한테 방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들어갔고, 양쪽에 다 차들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저 맞은편도 차들이 못 와요. 우회전은 내가 먼저 했고요. 그 나밖에 없어요. 이제는 좌회전하는 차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깜빡이 키면서 내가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쏜살같이 달려온 오토바이가. 투표해 보겠습니다. 1. 신호위반에서 빠르게 달려와 오른쪽으로 파고드는 오토바이가 참 우회전 깜빡이 켰나요? 오토바이가 아무것도 없죠? 쏜살같이. 짜장면 부를까봐 빨리 가야 되나요? 피자 식을까봐 빨리 가야 되나요? 신호위반으로 빠르게 달려와 오른쪽으로 파고든 오토바이 100%다. 2번. 블박차가 우회전 꺾기 전에 깜빡이 켰지만 우회전 꺾기 전에 오른쪽을 확인하지 못했기에 블박차에게도 일부 잘못이 있다. 3. 오히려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다. 이렇게 셋으로 해보겠습니다. 투표 시작. 사고 내용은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전방, 후방, 오토바이의 궤적, 진행 상황, 깜빡이 킨 위치, 그리고 두 개 차로가 아니고 오른쪽은 주차 라인이고, 그리고 주차 라인 끝에는 포장마차가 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가끔가다 내가 우회전 하는데 거기다 치고서 직진하는 차들도 있어요. 근데 거기 직진을 못해요. 포장마차가 있어서. 여러분들 79% 100대 빵입니다. 블박차가 일부 잘못했다 17%입니다. 블박차 더 잘못했다는 4%. 4%는 상대편 보험사 직원이 그렇게 얘기했죠. 오토바이 운전자랑 상대편 보험사 직원은 자기네가 피해자라고 그렇게 주장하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차는 직진할 수, 오토바이는 직진할 수 없어요. 직진하게 되면 여기로 갑니다. 블박차가 우회전 꺾어서, 자, 여기요. 오토바이가 여기서 직진을 그냥 하게 되면 포장마차를 뚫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 블박차는 내 옆으로 내가 우회전 꺾을 때 내 옆을 통과해서 갈 차가 있으려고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근데 블박차 깜빡이 켜고 가는데 그 사이를 비집고 팽 먼저 우회전이 저속도로 우회전이 될 수가 없어요. 오토바이가 저렇게 했다면 샥 묘기를 부려야 돼요. 오토바이는 우회전하려고 그랬던데 저 상황에서 우회전이 정말 어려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만일 100대 0이 아니라면, 자, 판사가 100대 0 아닌 걸 판결했어요. 100대 0을, 저는 100대 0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거 100대 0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100대 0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고 상황이 오토바이는 올 수 없는 것은 튀어나왔고, 그리고 빠르게 왔고, 깜빡이도 안 켰고, 마치 그 포장마차를 향해 돌진하듯이 왔고, 거기서 그 상황에서는 우회전이 안 되고, 근데 블박차가 마지막에 꺾기 전에 확인 안 했다는 이유로 블박차한테 일부 잘못이 있다고 합니다. 그 잘못 얼마나 될까요? 판사가 어느 정도로 했으면은 그래 아쉬움도 있다, 그래 블박차도 그래 가끔가다 미친 차도 있잖아, 그래 신호위반하는 오토바이 신호위반 잘하지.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했더라면, 그렇다면 블박차의 잘못 얼마로 봤을까요? 네, 89%는 9대1 했을 거다.
그 다음에 8%는 80대 20 했을 거다. 30% 했을 거다가 7월 9일 날 판결 선고했어요. 7월 9일 날. 65대 35래요. 판사는 블박차 잘못이 35%랍니다. 여러분들 투표 결과는 여기에 해당되네요. 여기. 한문철 TV에서 투표해본 결과의 1.5%에 해당되는 판결입니다. 네. 뭐 판사님들이 잘 보고 하셨겠죠. 영상까지 보셨다니까. 자, 이번에는 항소해야 할까요? 말까요? 1. 당연히 항소해야지. 100대 0이냐 아니면 90대 10이냐의 싸움인데 65대 35는 말도 안 된다. 2. 항소했다가 더 손해보면 어떻게? 이것도 잘 나온 거야. 피고는 블박차 90% 주장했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피고 주장 한번 잠깐 볼게요. 투표하기 전에. 이거 모자이크가 돼 있겠죠? 돼 있을 겁니다. 피고. 아, 피고가 그렇게 주장했네요. 원고 측 청구 중. 이렇게 얘기했어요. 피고는 35래요. 원고가 65래요. 아까 어디 보니까 81호 주장도 있었는데, 그 요거 보고 하죠. 예. 피고는 블박차 65%로 주장했어. 주장하고 있어. 이 질문자분께서 90%라고 얘기했다는 게 앞에 글이 있어서 그랬는데요. 예, 상대편 답변서 보니까, 답변서에 있는 내용 보니까 블박차 65% 주장했는데 그 반대로 나왔으니 만족해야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항소해야 될까 말까요? 당연히 항소하자. 1번. 아니야. 피고는 블박차가 65래. 나중에 항소심에서 오히려 거꾸로 지금보다 더 나빠지면 어떻게 해? 자, 항소하면 안 돼. 투표 시작. 당연히 항소해야지가 97%입니다. 항소하면 안 된다가 3%입니다. 이 3% 누구누굴까요? 이 3% 누구누군지 추정입니다. 추정. 오토바이 운전자, 오토바이 보험사, 그리고 한 명은 누굴까요? 그리고 한 명이 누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3명이잖아요. 3%니까. 지금요, 통화 중인데요. 우리 보험사가 항소 어렵다고 전화 왔어요. 우측에 공간 준 게 제 잘못이래요. 통화 끝났는데요. 우측을 끝까지 안 봐서 꺾기 전에를 안 해서 그게 잘못이래요. 과실 비율이 우리가 더 높게 나올 수 있으니 항소가 어렵대요. 오른쪽 볼 때 없었고요. 그리고 정면 보다가 다시 우측을 봤는데 그때 오토바이 태웠는데 어떻게 피했냐고 했는데도 자기는 블박차가 더 잘못한 걸로 나올 수도 있대요. 오늘 한문철 TV 유튜브에 채택됐다고 말했는데요. 오늘 한문철 TV에 채택돼서 다시 한번 유튜브에 설명한다고 말했는데도 항소 어렵대요. 그래서 다시 생각해 보시고 내일 또 통화하자고 그랬어요. 그 3명 항소하면 안 된다는, 항소하지 말고 만족해야지. 이 3명, 오토바이 운전자, 오토바이 보험사 직원, 그리고 또 한 명은 블박차 보험사 직원으로 여겨집니다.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표로서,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로서 과연 항소하지 말자, 항소했다 더 손해볼 수 있다라고 얘기한 블박차 보험사의 직원, 그 태도가 옳은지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로서 이미 점검이 됐습니다. 저는 100대 0이라는 생각입니다. 마지막 미친 미친 오토바이가 올지도 모르니까 확인했었어야지. 그렇다면 90대 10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반드시 항소해서 항소심의 결과 꼭 알려주십시오. 1심 판사들은 믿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직접 소송을 해도 끝까지 90대 10이래요. 그래, 그럼 판결하세요. 항소심 가면 100대 0을 받습니다. 물론 항소심 판사도 또 100대 0 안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65대 35는 아닌 것 같죠?
양쪽 다 빨간불에 미친 듯이 달려와갖고 그 좁은 공간 미친 듯이 달려와서 마치 그 앞에 있는 포장마차를 뚫고 들어간 듯한, 블박차 없었으면 포장마차 뚫었을 거예요 아마. 우회전 하다 못해갖고서. 제가 지금 설명한 이 내용을 충분히 설명해 저 준비서에 써냈어야 되는데요. 블박차 보험사는 아마 송무 담당자가 준비서면 안 냈거나 냈으면 허접하게 냈을 것 같아요. 자, 질문하겠습니다. 스타와님 답변 주세요. 우리 보험사 송무 담당자 소장 제출한 거 말고 상대 측 답변서에 대한 반박 준비서면 제출했나요? 요거 답변 주세요. 제가 볼 때 안 했을 것 같아요. 네. 스타와님 답 주세요. 만약에 했다면은 대충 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설명한 내용 이걸 써냈어야죠. 지난번에 유튜브에서 제가 다 설명한 거예요. 아, 우리 보험사 대충 도면만 냈다고요? 도면 보고 하나요? 도면 보고 해요? 예. 제가 설명한 내용을 써내야죠. 그러니까 보험사 직원들이 제가 유튜브에 설명한 거 그대로 판사한테 이해가 되도록 써내야 되는데요. 도면만 내면 알아듣나요? 못 알아듣죠? 에이, 이게 참. 네. 제대로 대응을 안 합니다. 우리 보험사 직원들이 소장만 내고 대충 해, 대충. 준비서면, 반박 준비서면 써냈어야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네, 스타님. 보험사 직원한테 너 3명 중에 하나에 해당될 거야? 3명. 요 3%. 요 3%에 그리고 1명 여기에 포함되시나요? 그렇게 물어보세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항소해 주십시오. 라고 하세요. 항소하는데 보험사 직원들이 또 거짓말을 두 가지 합니다. 첫째, 항소하려면 새로운 증거가 있어야 된다. 뭔 놈의 귀신 씨 달아 까먹는, 아, 귀신 소리도 아니에요. 개소리예요, 개소리. 1심 판사는 이렇게 봤는데 똑같은 걸 항소심 판사는 어떻게 보냐. 이게 항소입니다. 또 항소하면 소송비용 몇백만 원 든다고? 변호사 비용? 아이고, 이거 아까 얼마짜리예요? 저 소송비용 얼마짜리인지 알려드릴게요. 항소가 얼마 항소할 거냐면은 180만 원 이겼죠? 그러면은 이게 청구 금액이 292만 원. 요거의 10%예요. 항소 금액이 결국은 얼마냐면은 110만 원 항소하는 거예요. 110만 원 10%면 11만 원이에요. 그런데 최소한이 30만 원이에요. 변호사 비용 30만 원입니다. 항소심 변호사 비용 30만 원이 없어서 그 큰 놈의 보험사가 항소를 안 한다고요?
멍멍이 소리 하지 말고, 아니, 댕댕이 소리 하지 말고 항소하라고 그러세요.